완벽한 출산을 위한 필요 조건은 첫 아이를 출산하는 것만큼 여성에게 가치 있는 일이 있을까? 출산은 상상을 초월하는 체험이다. 온몸이 찢기는 듯한 허리가 끊어질 듯한 극한의 고통을 경험하게 된다. 아이가 자궁을 벗어나서 세상과 만나게 되면 극한의 고통은 사라지고 표현할 수 없는 희열을 만나곤 한다. 여성들은 이 신성한 체험을 통해서 자부심과 충만함을 온몸에 각인하게 된다. 대부분 여성들은 첫 출산에 성공한 후에 두 번째 출산은 더욱 수월할 거라는 기대를 한다. 첫 출산은 골반 조직이 확장되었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성의 몸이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음, 에, 소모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한다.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둘째 아이를 출산하면 첫째 아이만큼 건강하지 못할 수가 있다. 첫째 아이가 축구를 즐기는 동안에 둘째 아이는 병원을 오가며 불편한 시간을 보낼 수가 있다. 만약에 둘째 아이가 건강하지 않다면 운 없는 유전자 때문이 아니라 자궁 안에 있을 때 상대적으로 영양이 부족한 환경에 있었기 때문이다. 엄마의 영양 상태는 아이의 성장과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그런데 많은 여성은 자신의 식습관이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다. 모 연구에 의하면 여성의 칠십사 퍼센트가 영양이 부족한 식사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여성들의 영양 결핍은 훗날에 엄마가 되었을 때 원하지 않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예비 엄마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는다면 미래의 아이에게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할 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위대한 자연은 미래의 아기를 위한 대비책을 가지고 있다. 다소 산모의 건강이 미흡하더라도 아기를 위해서 최적의 안전장치를 준비해 놓고 있다. 바로 태반이다. <clears throat> 태반은 태아가 엄마의 몸속에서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수호자이며 중개자이다. 태반은 영양소 탐색과 운반에 놀라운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 이 태반의 능력으로 패스트푸드만 먹고 사는 여성도 손가락 열 개, 발가락 열 개가 있는 아기를 낳을 수가 있다. 글래스고 대학의 존 더닌 박사는 태반이라는 안전장치 덕분에 태아는 산모의 영양결핍 상태에서도 안전하다고 강조한다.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엄마의 식단에 칼슘이 부족할 경우에 태아는 엄마의 뼈에서 칼슘을 보완한다. 뇌세포를 만들 지방이 부족하면 엄마의 뇌를 구성하는 지방을 찾아 충족한다. 여성의 몸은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 등의 영양소를 다량으로 소모한다.
임신 상태에 있는 태아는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족하기 위해 엄마의 영양 창고를 쥐어짠다. 모유 수유를 할 때는 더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다. 엄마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된다. 그래서 산모는 다량의 영양소 배출로 몸이 축나기 쉽다. 척추가 휘고 입술이 얇아지고 건망증이 생기고는 한다. 혹은 산후 우울증 때문에 불안과 의욕 저하를 느낄 수도 있다. 가혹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러한 결과는 이기적인 유전자 때문이다. 유전자는 탐욕스러운 해적처럼 행동한다. 자신을 최상으로 복제하기 위해서 모체의 영양창고를 약탈한다. 그래서 영양창고를 충분히 채우기 전에 임신할 경우에 미래의 아기는 빈약한 환경에 놓일 수밖에 없다. 태아의 유전자는 열악한 조건에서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 사력을 다한다. 경우에 따라서는 산모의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가 있다. 그래서 어, 태아의 유전자는 상생의 길을 선택한다. 모체가 죽지 않도록 타협을 하는 것이다. 아이는 엄마의 회복을 위해서 영양소 흡수를 줄인다. 열악한 조건에서 성장한다. 문제는 아기가 어, 각종 건강 문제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이다. 성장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여서 심신이 약해지기도 한다. 특히 예비 엄마들이 기억할 것이 있다. 과도한 당과 씨앗 기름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운영하는 화학적인 신호를 차단한다. 화학적인 방해 전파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런데 여성들은 당과 씨앗 기름을 너무 많이 섭취하고 있다. 이러한 화학적인 독소에 의해서 임신성인 당뇨와 임신 중독증에 쉽게 노출되어 있다. 과도한 당과 씨앗 기름은 자궁 내 신호를 막아 태아의 발효 활동을 방해해 건강한 출산을 어렵게 만든다. 영양소의 결핍과 화학적인 독소는 태아의 후성 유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후성 유전체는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화학물질이다. 유전자 스위치를 켜거나 끄는 역할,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친다. 암, 당뇨병, 천식 그리고 비만은 영구적인 돌연변이 때문이 아니라 유전자 발현의 적절한 시기를 놓쳤기 때문이다. 유전자 발현 시기를 잘 맞추기 위해서는 특정 영양소가 특정 농도만큼이나 필요하다. 따라서 아이를 좋지 못한 영양 환경에서 잉태한다면 아이의 후성 유전체 발현은 성장과 발육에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예를 들어 산모의 흡연이나 고혈압은 체중 미달 아이를 낳을 수가 있다. 저체중으로 태어난 아이는 평생 낮은 골밀도와 비만에 노출된 채 살아야 한다.
영양결핍 상태에서 태어난 아이는 지적인 장애 위험에 노출될 확률이 높을 수 있다. 외모에 영향을 미치는 골격 발달도 정상적인 유전자 발현에 의존한다. 얼굴이 정상적으로 형성되는 데는 많은 양의 비타민과 무기질이 필요하다. 엄마의 영양 창고를 충분히 채워둘 필요가 있다. 가족의 유전적인 부복원하기. 예. 내가 거주하는 하와이에는 어, 사 대가 함께 진료받으러 오기로 한다. 이 경우는 세대별 음식의 영향력을 한눈에 관찰할 수 있다. 농장에서 태어난 증조 할머니가 시력이 좋고 영구치를 갖고 있는 경우를 자주 목격할 수 있다. 세월의 풍파를 이겨낸 피부는 화강암으로 조각한 것 같은 이목구비를 감싸고 있다. 아이러니하게도 증조 할머니가 가족 중에서 가장 건강하다. 얇은 진료 기록이 이를 증명해준다. 반면에 가장 어린 손자녀는 주의력 결핍장애, 천식, 피부질환, 중이염 같은 현대 질병이 복합적으로 나타날 때가 많다. 손자녀들은 신체의 이상 증상을 하나 이상 가지고 있다. 생리기능의 퇴화는 영양소의 부족과 독성물질의 섭취로 늘어만 가고 있다. 인스턴트 음식을 먹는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clears throat> 생리적인 퇴화 현상은 더 쉽게 음, <clears throat> 예, 감지할 수 있다. 과거 <clears throat> 부모의 중요한 역할은 자녀가 병에 걸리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오늘날 질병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 되었다. 우리 모두 아픈 사람들이 되어버렸다. 아이들에게 수십 가지 예방접종을 마치는 행위가 정상적인 기준이 되었다. 많은 어린이들은 유전적인 손상을 그대로 물려받고 있다. 과도한 당과 씨앗기름 그리고 트랜스 지방은 이러한 손상을 가속화하고 있다. 가족 유전자 관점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최근에 백여 년 동안의 아이들에게 유전적인 학대가 자행된 것이다. 많은 의사가 불임을 호소하는 부부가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말한다. 이는 후성 유전학에서 이미 예견한 일이다. 오늘날 태어나는 많은 아이는 최첨단 의료기술을 동원해도 임신과 출산에 커다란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모유기간은 짧아지고 있고 영구적인 유통기한이 보장돼 정제가공식품은 아이들의 식탁을 점령한 지 오래다. 건강하지 못한 음식을 섭취한 아이들은 빨리 늙을 것이고 감정적인 문제를 더 호소할 것이며 신장질환에 더 걸릴 것이다. 부모들은 자신들보다도 자녀가 더 많은 건강 문제를 안고 있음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다. 그렇다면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해결책은 음식이다. 특히 아이의 유전적인 잠재력을 파괴하는 당과 씨앗기름을 피해야 한다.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 탄산음료를 먹지 말자는 말이다. 그리고 출산 후에 다음 임신까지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서 몸의 영양소 창고를 채우기 바란다. 당신이 자녀가 있거나 아이를 가질, 가질 예정이라면 영양에 더욱 집중하라. 음, 그래요. <clears throat> 어, 이제 에, 사장으로 어, 넘어가서 영양의 변화와 신체 퇴화. 토착 원주민에게 음식은 자연과 연결할 수 있는 영성 및 정체성이었다. 안타깝게도 우리들은 더 이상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음식이란 연료, 에너지 그리고 쾌락의 원천일 뿐이다. 인간과 자연은 진짜 음식을 통해서 다시 연결되어야 한다. 농업혁명, 인류의 몸을 후퇴시키다. 남극에서 시작된 홈볼트 해류는 남아메리카 대륙 서쪽 해안을 따라 흐르다가 페루 코르디예라 산맥 앞 해변에 다다른다. 해류의 여정은 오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장정이다. 해변에 도착한 해류는 몇 달 동안 비구름을 만들어서 어장을 풍부하게 한다. 바다와 대지의 조화는 비옥한 토지가 되어서 풍요로운 음식을 선물한다. 페루 문명은 천여의 자연환경 속에서 탄생할 수 있었다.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프라이스 박사는 페루 문명의 발상지로 향했다. 목적은 영양이 턱 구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하기 위해서였다. 가장 먼저 어, 미라가 발견된 지역으로 달려갔다. 흙 속에는 무려 천오백만 구에 달하는 미라가 묻혀 있었다. 건조한 모래와 장마비 덕분에 최상의 보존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 이미 도굴꾼들이 무덤을 파헤쳐 놓은 상태였기에 미라들이 미리 인사를 하러 나온 것만 같았다. 사방에 온통 하얀 두개골이 흩어져 있었다. 프라이스 박사가 미라의 두개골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당시 미국의 치아 및 치열궁 어, 기형이 급증했기 때문이다. 프라이스 박사는 이런 상황이 역사적으로 유례가 없는 현상이라고 직감했다. 그는 페루의 고대인 천이백칠십육 명의 뼈를 연구했는데 그리고 놀라운 결과에 직면했다. 치열궁 기형을 앓고 있던 페루 고대인의 두개골을 단 한 개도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 아유, 전부 나보다 더 건강했네요. 치아가 건강했다. 그렇네요. 에, 페루 도시의 주민을 방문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놀라운 결과를 만났다. 페루 도시의 얼굴은 균형 잡힌 패턴을 잃어버린 상태였다. 음. 페루 사람들은 변했다. 라이프스타일의 변화가 두개골에 슬픈 잔상을 남긴 것이다. 도대체 무엇이 영향을 준 것일까? 북아메리카 원주민은 알래스카에서 해안을 따라서 캘리포니아로 내려와서 정착했다. 그 뒤에서 육류 섭취가 줄어들자 단 몇 세대 만에 평균 키가 남성 십삼 퍼센트, 여성은 구 퍼센트가 줄었다. 뇌의 크기는 남성은 십 퍼센트, 여성은 오 퍼센트가 줄어들었다. 남아프리카에서는 사천 년 전에 뚜렷한 골격 퇴화가 일어났다. 신체의 퇴화는 왜 일어났을까? 첫째, 퇴화의 시기는 인구 과잉 시기와 일치한다. 사천 년 전은 본격적으로 곡물 재배가 시작된 시기이다. 인구 과잉은 일 인당 음식 섭취의 양을 대폭 줄어들게 했다. 둘째로, 토기 사용 시기와 일치한다. 토기는 농업 의존도가 농하, 어, 높았음을 의미한다. 남아메리카에서 농작물을 처음 재배한 안데스 산맥 최남단의 화석 기록을 보면은 농부들의 두개골 및 안면 크기가 수렵 채집인보다 작아졌음을 알 수 있다. 인류학 연구를 종합해보면 식단의 변화가 인류의 성장 변화와 직결된다는 사실이 일관되게 밝혀지고 있다. 인류는 수렵 채집인에서 농부로 전환함에 따라 신체의 퇴화를 경험했다. 영양학을 다루는 인류학자들은 수렵 채집인은 정착을 통해서 농업에 종사했던 후손보다도 풍부한 음식 영양을 다양하게 즐겼다고 추측한다. 농업혁명은 오래전부터 인류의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로 꼽혀왔다. 하지만 이 가설은 인류학의 발견과 연구로 인해서 도전장을 받고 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던 수렵 채집인 어, 오늘 부유한 가정들보다도 더 편안한 생활을 누렸을 것으로 추측되기 때문이다. 시카고 대학의 인류학자 마샬 샬린스 교수는 수렵 채집인의 공동체를 풍요사회의 원조라고 명명했다. 그는 현생 토착 원주민들에 대한 연구 논문에서 다음과 같이 묘사한다. 여성들은 가족이 사흘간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하루 동안에 모았다. 그 후에는 <clears throat> 막사에서 쉬거나 자수를 얻거나 다른 막사를 방문하거나 손님들을 맞이하며 시간을 보냈다.
가사 일은 매일 한 일에서 세 시간 동안 했다. 주로 요리, 땔감 모으기, 물 어, 깃기 등을 했다. 이런 생활 리듬은 일 년 내내 계속되었다. 토착 원주민 여성들의 모습은 어떠한가? 이런 모습은 일만 년 동안의 동아프리카 중앙지구대에서 살아온 수렵 채집 유목민 하자족의 이십 세기 초 일상을 인류학자가 직접 묘사한 것이다. 수렵 채집인의 느긋한 일상과 여유로운 모습을 수많은 보고서에 기록되었다. 수렵과 채집을 하려면 계절에 따라서 식량이 풍부한 지역을 찾아 이곳저곳 돌아다녀야 한다. 반면에 농사를 지으면 정착 생활을 해야 한다. 인류는 거대한 강기슭에 있는 비옥한 땅 위에 집단을 이뤘다. 도구와 기술을 개발하고 피라미드 같은 대규모 토목공사를 실행하기도 했다. 농업 인류는 수렵 채집 유전자가 적응할 수 있도록 영양을 제공하느라 고군분투했다. 하지만 한계에 직면했다. 농업 인류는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하지 못했고 신체의 성장은 퇴보하였다. 퇴보의 결과로 농업 인류의 키는 수렵 어, 채집 인류보다도 작아졌다. 신체적인 퇴화가 벌어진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 몸이 무작위 돌연변이에 의존하기보다 영양 환경이 더 커다란 영향을 받았다는 고고학적인 증거이다. 브라이스 박사는 페루의 모래밭에서 인류의 완벽한 두개골을 발견했다. 그리고 현대 페루인의 두개골이 급격하게 비례성을 잃어버렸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고대 페루인과 현대 페루인 그리고 미국의 치아 사이에는 진화 과정에서 미묘한 골격 변화가 진행되었음을 암시하고 있다. 고대와 현대 인류의 차이는 바로 비례의 상실이다. 건강과 아름다움은 비례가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비례의 불균형은 몸의 기능을 망가뜨렸다. 음.